아멘. 오늘부터 우리는 한동안 창세기를 묵상하게 됩니다. 묵상 교재는 오늘이나 내일, 늦어도 내일까지는 복사가 될 것입니다. 자, 창세기는 펼치자마자 먼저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어떻게 지으셨는지 장엄하게 묘사되는 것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절을 보시면 땅은 혼돈하고 공허하죠. 흑암은 깊음 위에 있다. 이것은 바로 창조 이전의 혼돈의 상태를 표현하는 히브리식 표현입니다. 자, 그런데 거기에 이 절을 보시면 역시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고 있다. 여기서부터 창조의 일은 시작되고 있는 것이죠. 혼돈하고 공허하며 깊은 흑암을 감싸고 있는 성령의 운행은 히브리 표현법으로 생각해 보면 마치 어미 닭이 알을 인내 가운데 품고 있는 것을 연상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이처럼 흑암과 혼돈은 규정되지 않은 무질서죠. 공허는 무의미를 말하고 깊음은 절망을 말합니다. 자, 그러므로 언제든지 하나님의 개입이 없으면 세상은 허무로 돌아간다. 하나님이 떠나 있는 곳은 혼돈스럽고 흑암의 역사가 있다. 그러나 이렇게 모든 뒤섞임, 파괴, 무질서, 깊은 절망이 가득한 그곳이라 할지라도 거기에는요, 흑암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존재가 그 모든 것을 감싸고 있다. 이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성령으로 마치 알을 품듯이 흑암을 감싸고 계시는데 로마서 팔 장에 의하면 바울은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사람의 탄식 속에서 탄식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이 무질서의 수면 위를 운행하고 있다. 여기서 수면, 우리는 잔잔한 바다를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고대인들은 수면하면 원시의 무규정의 혼돈스러운 바다를 생각했죠. 성령이 강력한 능력으로 장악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로마서 팔 장에서는 우리 안에 탄식하시는 성령의 탄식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흐트러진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매시고 하나님 뜻대로 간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능력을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손의 힘, 장력은 모든 무질서를 붙들고 계심을 창세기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온갖 불의, 불신, 무질서, 혼돈, 우울, 모든 어려움, 사회적인 어려움, 정치, 경제 어려움과 이 땅의 도덕적인 포악이 가득할 때 우리는 눈을 들어 성삼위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면 하나님은 이 모든 혼돈들 위에서 그보다 더 크신 계획과 그 크신 인내로서 그리고 진리로서 감싸고 계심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시선이 이 하나님께로 가면 거기서부터 우리의 창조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주님을 바라보는 영혼에게 빛이 있으라 말씀하심으로 새로운 창조를 시작하십니다. 우리 안에서 시작하시죠. 혼란을 바르게 할 창조의 사역은 역시 빛의 선포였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창조는 우발적인 사건이나 또한 난데없는 폭발이 아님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창조는 하나님의 지극히 선한 작정과 인내, 정교한 실행의 결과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스쳐 지나가는 미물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크게 관심을 두지 않는 주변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피조된 세계를 바라볼 때마다 온 세상을 초월하시고 온 세상을 감싸 안으시는 지극히 절대적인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어쩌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기울이지 못하는 그런 피조물의 작음을 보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영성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넘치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서도 무감각해진 우리의 심령은 또 영성, 우리의 영성의 지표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에 우리는 생각하지도 못하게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을 부를 때 단지 세 글자 한 단어 한 음절에 불과하지만 그 이름 안에는 모든 것을 새롭게 할 영원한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 한 번의 부름이 온 세상을 진동하고도 남을 전능자 하나님께로 연결되고 있는 그와 같은 언어인 것이죠. 그 이름 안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성신의 인내와 긍휼이 담겨 있습니다. 만물을 말씀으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주권이 담겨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창세기를 펼치자마자 우리 세계 속에서 혼란과 공허 가운데 뒤섞이고 들볶이는 우리의 모든 세계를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바다에 풍덩 빠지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인 것이죠. 항상 여기로부터 돌아가라. 이것이 창세기의 의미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설득하거나 입증하지 않으십니다. 그저 하나님 안에 우리 영혼을 올려놓게 하십니다. 주님은 모든 만물이 자신에게서 비롯되었으니 우리 영혼이 그분을 향하기 전까지 우리에게 안식이 없다는 걸 너무나 잘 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 우리의 이 한 주, 이 한 달, 우리의 모든 시간들이 하나님께 붙들려 있다. 여기로 돌아갈 때 우리의 창조 시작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일들, 아무리 혼란스러운 일들도 하나님의 작정의 실현에 불과한 것이며, 그리고 어미닭이 알을 품듯이 하나님이 품고 계시는 인내가 작동하고 있는 성령의 시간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여기에 이를 때 우리는 찬양하지 않을 수 없죠.
그 선한 힘이 우리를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새로워. 그 선한 힘이 우리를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바로 창조주 하나님을 묵상할 때 우리가 바랄 수 있는 찬양일 것입니다. 오늘도 이 선한 능력, 이 선한 힘, 창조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에 합당한 창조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위대한 하나님의 존재가 창세기 일 장에서 등장하고 있다면요, 이제 그 하나님의 구체적 창조 역사의 방식, how to, 하나님 어떻게 일을 하시는지에 대한 일종의 원리가 등장합니다. 자, 보시면 혼돈의 질서를 세우고 그리고 그것을 채우시는 하나님의 역사로 등장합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창조의 역사 십사 절부터는 넷째 날과 다섯째 날에 해당되는 본문입니다. 그렇죠? 넷째 날, 다섯째 날. 예. 조금 더 참여를 위해서 질문을 한다면 하나님 천지 창조는 며칠 동안 이루어졌습니까? 예, 칠 일이죠. 안식일 빼고는 육 일입니다. 육 일 중에 넷째 날이니까 이분의 일이 지난 후반전이죠. 맞습니까? 예, 그렇죠. 근데 이 넷째 날에 무엇을 만드셨느냐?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 다시 말해 해, 달, 별을 두셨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째 날에는 무엇을 만드셨는가 보니까 바다의 생물, 하늘의 새 이렇게 만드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 한번 보십시오. 넷째 날의 해, 달, 별은 그 자체로 창조물이지만 아주 의미가 있게 첫 번째 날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첫 번째 날 빛이 만들어졌습니다. 빛이죠. 빛은 어떤 해, 달, 별이 있기도 전에 만들어진 빛 자체. 예, 물리학에서도 빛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하죠. 빛은 빛보다 빠른 속도의 존재가 없는 것입니다. 어쨌든 빛을 배경과 질서 삼아 그것을 채우고 다스리고 주관하는 해달별의 창조가 네 번째 날에 등장합니다. 그러므로 구조를 보면은 공간을 만드시고 배경을 만드시고 그것을 주관하고 섬기는 일종의 에이전트를 만들고 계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패턴, 이 원리 그대로 다섯째 날에 적용되는데요. 다섯째 날에 물고기와 새들은 뜬금없는 피조물이 아니라 무엇에 대한 주관자입니까? 예, 바다. 두 번째 창조인 바다와 물과 하늘에 대한 주관자, 에이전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 빛을 만드시되 해달 별을 두셔서 사계절과 날과 달을 구분하게 하십니다. 별자리 아름다움은 단지 미적인 것뿐만 아니라 계절을 관찰하도록 하죠. 태양도 열 에너지뿐만 아니라 지구의 자전으로 말미암아 하루의 일력을 계산하는 시간 단위가 됩니다. 달은 말할 것도 없죠. 밤하늘을 운치 있게 채우는 달은 모든 농경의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여러분 양력 생일을 세시는 분들은 이 네 번째 창조에 기인하고 계시는 거고, 마찬가지로 음력 생일을 세시는 분들도 역시 네 번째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창조의 뜻에 지금 딱 결부되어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물도 그렇습니다. 물도 어떠한 생명이 살지 않는다고 한다는 것은 공포입니다. 공포. 물이 많은데 생명이 없어요. 그것은 곧 죽음 아니겠습니까? 예, 물은 그 안에 생명을 살리는 기능이 있을 때 생수로서 기능합니다. 그러나 사해 바다를 생각해 보시면 그 광활한 바다 가운데 물고기 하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바다의 이름은 Dead Sea, 사해가 되는 것이죠. 하늘도 새들이 없다면 그것은 사람도 살 수 없는 곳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화성이 아무리 넓다 한들 새 하나 살 수 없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창조는요, 질서, 하드웨어라고 하죠. 구조를 세우고 거기에 내용을 채우시는 사역으로 묘사됩니다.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원리는 바로 일꾼론에 대한 것이죠. 보다 정교한 개념으로는 직분론이라고 합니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다. 차, 천하가 아무리 커도, 자원이 아무리 많아도, 기회가 아무리 많아도 합당하게 활용하고 채울 수 있는 일꾼이 없다면 공허할 뿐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베트남, 합당한 일꾼이 없으면 공허한 땅이죠. 우리의 터전들 합당한 일꾼이 세워지지 않으면 여전히 공허할 뿐입니다. 빛도 하늘도 바다도 하나님은 그것을 주관하는 각각의 일꾼을 창조하심으로 창조를 완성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정을 채우고 복되게 하기 위하여 그 가운데 일꾼을 창조한다. 하나님은 이 시대를 복되게 하기 위하여 일꾼을 창조한다라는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를 배우게 됩니다. 그러므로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당신의 사역을 이루기 위하여 이런 일꾼을 준비시키고 부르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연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여기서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일꾼 세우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서 있습니다. 이것은 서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변개할 수 없어요. 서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그것을 반응하고 받아들이는 이제 우리 편에서의 순종의 지점과 순종의 부르심의 지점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 합당한 일꾼을 세우시고 준비시키시고 나를 그렇게 경성하여 주시고 보내어 달라는 우리 기도 제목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자녀를 위하여 기도할 때 무엇을 위해 기도하겠습니까? 이 드넓은 세계 가운데서 세계를 공허하지 않도록 채우는 하나님의 합당한 일꾼이 되도록 준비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가 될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마주함으로 하나님의 초월적이고 능력 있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그 이름 하나에 온 세상을 포괄하고 지탱하고 인내하시며 새롭게 창조하시는 전능하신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이름, 우리는 비록 작은 공간에서 부르지만 그분의 이름은 크십니다. 믿음으로 부를 때 크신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 이름을 부를 때 특별히 우리가 간구해야 될 것은 일꾼에 대한 것이죠. 세상을 공허하지 않도록 채우기 위하여 하나님은 에이전트들을 세우십니다. 그 하나님의 일꾼 중에 내가 일꾼 되기 원합니다. 우리 자녀가 일꾼 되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일꾼 되기 원합니다. 우리로 인하여 세상이 공허하지 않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는 반드시 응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창세기 말씀을 통하여서 광대하신 하나님, 선한 능력의 하나님을 찬양하시고 또 합당한 기도를 올려 믿음으로 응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경책 첫 장을 펼치자마자 하나님, 우리가 우리 스스로 생각을 우리가 우리 스스로 생각할 수 없는 광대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선한 능력으로 모든 만물을 지탱하시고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여 주시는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 우리 가운데 새 일을 행하여 주시기를 간절하게 구합니다. 그 가운데 특별히 구하기는 하나님, 온 세상이 혼돈과 무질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일꾼을 세우심으로 세상을 채우심을 바라보오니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서 예비하시고 사용하시는 거룩한 일꾼 되기를 사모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와 우리 자녀와 우리 자신을 늘 생각할 때마다 이처럼 주님께 붙들려 쓰임받는 일꾼이 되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합니다. 이 기도를 통하여 우리를 이 세상을 향한 일꾼으로 더욱더 빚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